안녕하세요. 대양목재 대표 김진호입니다. 드디어 10월 5일 여기 불꽃축제 바로 시작합니다. 바로 여기서 쏩니다. 자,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분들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 9월 30일까지 열심히 좋은 글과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해서 내가 추첨해서 내가 여기를 모시겠습니다. 불꽃축제 여기를 입장료 안 받고 무료로 해주겠습니다. 우리 김도현이 우리 아들입니다. 우리 아들 도현아, 우리 더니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그리고 제가 그 좋은 글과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서 불꽃축제 내가 초대하겠습니다. 여기서 불꽃 쏩니다. 여기서 우리 빠지 우리 선착장 바로 앞에서, 여기 바로 앞에서 이렇게 쏩니다. 지금 여기서 제일 좋은 자리겠죠, 위치. 이번 10월 5일 좋은 글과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해서 내가 추첨해서 내가 모시겠습니다. 모시겠고요. 그 다음에 항상 대양목재를 많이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우리 여의도 불꽃축제 우리 아들 더니 왔습니다. 우리 더니도 왔고요. 이렇게 여기에서 불꽃 쏩니다. 10월 5일날 얼마 안 남았습니다. 9월 30일까지 좋은 댓글 달아서 내가 여기서 모시겠습니다. 몇 분 할지 모르겠지만은 항상 좋은 댓글 해서 구독 꾹꾹 부탁합니다.
한강의 물결이 넘치겠나. 리듬에 몸을 맡겨봐. 강가에 모인 우리는 하나. DJ 그 비트에 흔들어 파티 시작해. 이 밤을 불태워. 한강의 아름다움에 취해.
항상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 꾹꾹 부탁합니다.